오리, 오리.
나오나 봐.
나온다, 나온다.
오리 나온다, 오리.
야, 떡볶 하나만 줘봐, 오리한테.
안 돼.
왜 안 돼? 떡볶 주는데.
수은아, 오리야, 오리. 여기 오리 또 나올라 그런다, 오리.
떡볶 좀 줘.
오리한테 가볼 거야? 수은이가 떡빵 줄까, 오리한테? 갈라 그런다, 얘. 오빠가, 오빠.
너 가까이 가면 안 된다.
잘 잡아. 잠깐만, 모자 잠깐만. 커피 줘봐. 오리, 오리, 오리. 오빠가.
네가 끈다. 여기서 끌면 안 되는데 여기는 안 돼.
수은아, 오리 봐봐, 오리.
아빠 안아줄게. 따라.
오리한테 가봐, 오리.
오리, 오리. 엄마 내가. 오리 이거 뭐야? 오리네. 응?
오리.
쟤는 뭐 먹을 것도 없는데. 엄마 떡볶 좀 주세요. 가자. 타요.
수은이가 오리한테 떡빵 줘볼래?
순아 앉아, 앉아. 아빠 앉아. 앉아. 가자.
가자, 이제.
앉아.